네, 안녕하세요. 999회차 이어서 1000회차에 들어가 있는 그런 회차가 되겠죠. 이번 주 공략해야 될 빈도, 그리고 회귀그룹 6그룹 빈도, 어떤 빈도의 번호들이 들어왔는지 바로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복귀를 좀 하면서 안내를 좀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약수에서 배신을 해버려서 이렇게 삼수가 출현하는 바람에 아래쪽에 삼수, 삼수, 그리고 1빈도에서 보너스 번호 한 수만 나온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회귀 분석 조합은 5주 정도 이렇게 연속 출현하는 그런 회귀들, 그리고 과거에 그보다 더 많은 회귀들이 연속해서 출현했는지를 확인해서 가져오는 번호들인데, 3회차를 진행을 해보면서 제가 처음에 의도한 바처럼 4수 이상 출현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수정을 좀 해서 다른 패턴으로 이 회귀 분석 조합의 번호들을 앞으로 안내를 드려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이 부분에 대한 안내를 드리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과거 했었던 그 패턴 그대로 가져와서 좀 다른 형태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 번호들을 좀 살펴보시고요. 총 6회기가 됩니다. 43회기에서부터 292회기까지의 번호들이고요. 특히 낮은 회기보다는 좀 높은 쪽의 회기 번호들에 대해서 먼저 좀 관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회기 번호들이 현재 이 상태가 이렇게 돼 있다. 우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여기서 좀 중복되는 번호들, 우리가 지금 계속 출연하지 않고 있는 이 번호를 말씀드리진 않겠는데 희한하게도 이 번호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사실 이 번호가 좀 이번 주는 제 개인적으로는 좀 위험한 그런 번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몰림수라고 얘기들 하시는데 이 번호들 계속 잡고 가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이 로또라는 게 우리가 좀 많이 좀 예상을 하면은 그 번호를 안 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지난주 출연했던 이 번호 18번, 18번 이 번호도 좀 들어왔고, 이웃수인 이 번호도 옆에 이렇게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들에 대해서 잘 좀 추려서 여러분 스스로 한번 이번 주는 한번 번호를 잘 회귀 번호를 가지고서 만들어 보셔라. 다만 이 회귀 번호를 통해서만 하지 마시고 여기에 있는 번호들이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 어떠어떠한 빈도들의 어느 곳에 이 번호들이 포진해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서 큰 그림으로 이걸 보시면 되겠다라고 안내를 좀 드려봅니다. 자, 10주 단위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10주 단위라는 것은 6그룹 묶어서 996회차 그리고 1005회차 아직 도달하지 않았죠. 요건 아직 부족한 상태고요. 986회부터 995회차까지 10주죠.
976회부터 985회까지 10주죠. 이렇게 해서 60주를 묶어 놓은 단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한 주에 한 주를 한 그룹으로 보고 6구로 나눈 그런 번호들에서 출연이 어떻게 출연하고 있는지, 혹은 현재 멸상태에 있는지, 그리고 멸상태가 몇 번 있었는지, 이런 총체적으로 전부 다 여기 아래 써져 있는 요 내용대로 제가 확인을 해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는 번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여기 요 두 번호, 요 번호들은 없었고요. 요 상태에서 9번과 18번과 28번 3수가 출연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요 번호들은 이제 빠져나갔으니까 물론 2월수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없다고 보시고요. 새롭게 이렇게 2번, 3번, 32번. 아, 번호 얘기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laughs> 이게 뭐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많이들 번호 얘기하지 마세요. 자꾸 그러셔가지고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번호를 뺀 나머지 번호분들에 대해서 번호들에 대해서 살펴보시고요. 여기 있는 번호들은 계속 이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매 회차 회차 대부분 여기서 머무르는 경우도 있고 약간의 변화가 일어나는 이런 패턴으로 아마 이 패턴의 번호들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안내를 드려보고 싶고요. 또 빈도 결과를 이제 봐야죠. 지난주 빈도 결과 5.5수 출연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5빈도에서 8빈도까지 꾸준하게 나왔고요. 9빈도에서 한 수 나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5빈도에서 8빈도까지 어떤 번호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더 살펴봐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총 32수가 이제 나왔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5빈도에서 8빈도 구간 5수 정도 노리고 가셔라. 늘상 말씀드리지만 4수 이상 나오는 그런 구간인 거 이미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아까 처음에 안내드렸던 회계 번호가 5빈도, 8빈도 어느 곳에 혹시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번호를 초이스해서 가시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이 방송을 잘 활용하시는 거다라고 좀 안내를 좀 드려보겠고요. 더불어서 계속 살펴야 될 구간들이 많습니다. 자, 필출 구간, 지난주 안내드렸던 필출 13수에서 3수 출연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요 번호들을 제가 약수로 잡아놔서 회색칠을 해놨는데 거기 쪽에서 출연을 했어요. 그 부분은 좀 사과 말씀을 좀 드리고, 그런 차원에서 제가 여기에 약수를 표시를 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총 15수가 들어와 있는데 15수는 요게 약간의 위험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위에 올려봐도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아니죠. 바로 위에죠. 제가 이제 그 화살표 표시를 잘못했네요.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가 이렇게 나올 수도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오는 수보다는 이렇게 나오는 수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이번 주 이렇게 나오지 제발 말아라 라고 우리가 지금 기원하면서 여기에서 3수에서 4수 잡기 하시는 거 이렇게 가보시는 게 어떨까 라고 좀 안내를 드려봅니다. 자, 더불어서 중요한 그런 구간이죠. 낙수 구간 계속 잘 잡혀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안내드렸던 구간에서 번호 출연한 거 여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번 주는 4구간에서 6구간, 즉 4구, 5구, 6구 세로 그 구간에 있는 번호죠. 그 번호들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두실 필요가 있겠다. 보시면 아시지만 멸하면은 출연하고 멸하면은 출연하고요. 어느 구간이라고 딱 단정지어 잡아드리긴 좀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분명히 4구간과 6구간에서는 이번 주 번호가 실당모에 출연하겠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세 구간이 동시에 멸했을 때 그 다음 회차에는 꼬박꼬박 어떤 구간에서 번호가 출연해줬다라고 안내를 드려보고 싶고요. 또 그리고 가로 라인이죠. 새로 가로 1낙과 2낙 지난주 제가 살펴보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빨갛게 박스를 쳐드렸었는데 거기에서 번호 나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6낙에서 10낙까지 먼저 보셔야 되고, 여기 멸했죠? 출연했고요. 멸했고 출연했고요. 그쵸? 요런 패턴들입니다. 그래서 요런 패턴들이 좀 돼 있는데, 한 가지 6낙에서 10낙이 번호 구간에 들어가 있는 번호 구간에서 잠깐 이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지난주 나온 결과물이고요. 자, 이렇게 박스 2주에서 4주 구간이 우선순위, 그리고 6주에서 10주 구간이 두 번째 우선순위, 그리고 4구에서 6구까지 구간이 우선순위, 이렇게 해서 박스권에서 계속 제가 안내를 드렸듯이 그 박스권에서 많게는 뭐 4.5수 뭐 이렇게까지 들어오는 걸 여러분들께서 지난 방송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실 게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 게 이 전체 이제 5주권에 들어가 있는 번호 수입니다. 6주에서 10주까지 들어와 있는 번호 수, 그리고 11주에서 장기 미출수 구간이죠. 11수, 요게 이제 관건이 돼요. 이제 요 부분이 또 이제 약간 어떻게 변수로 작용할지, 그건 어떤 얘기를 드리는 거냐. 23수 들어왔을 때 평균적으로 1주에서 5주 구간은 2수에서 3수 출현 구간입니다. 평균적으로. 그리고 11수 들어왔을 때 여기에 평균이 어떤 구간이냐면요, 1수에서 2수 구간이에요. 그리고 11수는 여기서 2수에서 거꾸로 3수 구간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글씨가 이상하게 표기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참, 그러면은 현재 최근 패턴을 보면은 여기에 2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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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너스 번호가 여기에 붙었나요? 어디에 붙었는데 이렇게 돼 있는 그런 회차가 좀 있고요. 그래서 여기 구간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참 난감한 그런 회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장기 미출수는 출연한다고 봐야 됩니다. 장기 미출수는 11수 들어와 있기 때문에 1수에서 2수 정도 나온다고 보고, 여기에서 멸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전부로 4수가 출연할지 요 부분이 관건이긴 한데, 이런 전체적인 차원에서 좀 안내를 좀 드려보면 좀 안정적으로 가시려면 여기서 3 플러스 B 정도 잡고 가시고요. 여기서 1수 정도 잡으시고 여기에서 2수 정도 잡으시고, 혹은 요 순위를 살짝 바꿔서 요렇게 바꿔서 해보시는 게 어떨까, 요렇게 여러분께 낙천 구간, 낙수 구간에서 번호를 잡아가시는 그런 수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출약 구간 봐야죠. 출약 구간에 약수가 여기서 이제 안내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번호가 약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번호도 지난주에 1편에 제가 안내드렸죠. 요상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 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떤 작용을 할지, 그리고 지난주에 이 번호가 나왔어요. 우리가 사수의 뒤통수 한 대 맞았을 때 구간이죠. 근데 계속 이월로 나와줄지 이 부분도 좀 관심사가 되겠다. 그래서 이 4급 번호들이 지금 4수나 잡혀져 있어서 약간은 좀 위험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1편 시간에 안내해 드렸듯이 좀 더 보시면서 살려야 될 그런 번호들은 좀 살려가시는 게 좋겠다 안내를 드리고요. 관심 번호는 아래쪽에 있는 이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곳에서는 45번이 빠졌고요. 지난주 보너스 번호 34번. 여기서는 많은 수를 보시는 게 아니고 1수 정도 바라보시는 겁니다. 1수 정도 바라보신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이해를 좀 안내를 좀 드리고요. 자, 더불어서 좀 더 봐야 되는 1, 2수 잡아가는 구간, 두 번째 구간입니다. 30주 단위 빈도, 즉 999회차 대비해서 30주 동안 1번이 5번 나왔다는 거고요. 14번이 6번 나왔다는 거고, 18번이 7번 나왔다는 거고, 그리고 19번은 한 번밖에 안 나왔다. 즉 보너스 번호까지 포함해서 이렇습니다. 원래는 0이 돼야 되는 거죠. 보너스 번호가 출연한 것까지 다 포함을 하기 때문에 한 번 출연한 걸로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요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번 주 보셔야 될 요 구간은 바로 여기 있는 번호들이다 라고 아래쪽에 있는 번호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한두 수 정도 선택하셔서 가셔라 라고 안내를 드립니다. 보시면은 좀 중복되는 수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빈도들을 어떻게 거꾸로 회귀에다 맞추는 게 아니고 회귀에 있는 번호들이 여기 빈도에 어디가 있는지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거꾸로 보시는 거 아닙니다. 절대. 그 다음 참고해서 보시고 끝으로 안내드리는 백회귀 영빈도 지난주 2주 멸을 하고 나올 겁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제발 나와라 라고 기원했는데 다행스럽게 2수 출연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9수가 들어왔어요. 9수 들어와 있을 때 많은 수가 나오진 않습니다. 1수 정도가 평균 출이에요. 9수가 들어왔을 때 1수 정도가 평균 출이다. 그래서 뭐 어쩌다가 1수 플러스 보너스 요 정도 출연하는 거, 요렇게 출연한다. 그래서 여기 많은 수를 잡아가지 마셔라. 그러면 결국은 내가 만약에 여러분께서 19번을 잡았다. 그러면 나머지 수는 그냥 버리고 가시는 그러한 구간, 즉 영빈도는 번호를 잡고 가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약수를 잡아내는 그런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보시면은 영빈도 아주 알차게 써먹으실 수가 있다라고 안내를 좀 드리면서 전체적인 안내를 다 드렸고요. 회귀 보여드리면서 2편 시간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풀렸어요. 그런데 변이종, 코로나 변이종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조심조심하고 살고 있습니다. 빨리 저게 종식돼야 되는데 똑같은 기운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좀 희망을 갖는, 그나마 로또를 통해서 물론 게임처럼 즐기는 그러한 어떤 즐거운 그런 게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재밌는 일이 일어나면 좋지 않습니까? 그러한 행운이 여러분한테 다가오길 바라면서 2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